일단 피엠에스 칠천삼 센서를 사용해서 미세먼지 입자 농도를 측정하고 측정된 데이터를 serial 모니터로 확인하는 코드입니다. 아두이노가 serial 모니터와 연결된 상태에서 전원이 들어가면 serial 모니터에서 사용자 입력을 기다립니다. 사용자가 정수값을 입력하면 센서가 켜지고 센서 부팅에 필요한 시간만큼 기다렸다가 준비가 되면 입력된 횟수만큼 측정을 연속적으로 하고 대기 상태로 들어갑니다. 일단은 라이브러리에 있는 함수를 정의합니다. 그 다음에 소프트웨어 serial port를 설정하고 피엠에스 칠천삼 센서를 통신용으로 연결합니다. 그 다음으로 디버깅용 serial은 하드웨어 serial port를 사용합니다. 이렇게 측정 간격 설정은 먼저 요청을 한 다음에 delay를 했다가 측정, delay, 측정, delay, 다음 요청 시까지 대기, 측정 간격으로 이렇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센서 부팅 후 대기 시간이 삼십 초, 그 다음에 측정 간격은 일 초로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반복 측정 횟수, 그리고 피엠에스 칠천삼 센서의 동작 상태를 뜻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디버깅용, soft serial용, 그 다음에 passive 모드로 변경 후 센서 대기 상태로 설정을 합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서 센서 동작 여부를 판단해 사용할 타이머 변수입니다. 요거는 센서 재부팅 시간, 그 다음에 직전 측정 시간입니다. 그 다음에 serial 모니터로 값을 입력받아 입력받은 값을 cycles 변수에 할당합니다. 그래서 여기 이 코드는 한 번에 몇 번을 측정할지를 입력받는 코드입니다. 그 다음에 측정 요청이 있으면 센서를 깨우고 깨운 시간을 기억하는 코드입니다. 이거는 네. 그 다음으로는 이렇게 입력받은 cycles 수만큼 측정하고 센서가 깨어나고 나서 최소 대기 상태를 지났을 때만 측정 간격을 두고 측정을 실시합니다. 측정이 끝나면 cycles 변수는 영이 되었기 때문에 센서를 대기 모드로 바꾸고 다음 측정 요청을 대기합니다. 피엠에스 칠천삼에서 측정 요청을 하고 데이터를 읽어와서 serial 화면에 표시하는 함수입니다. 자, 이렇게 코드 설명은 끝났습니다.